오장미는 아버지의 위독한 상황 속에서 모든 연락을 끊고 자취를 감춥니다. 강백호는 오장미를 찾기 위해 직접 움직이지만 주변 사람들의 의심은 점점 커집니다. 특히 한영자는 오장미가 가족에게 불행만 가져온다며 강하게 반대하고 강백호는 사랑과 가족 사이에서 또다시 선택의 기로에 놓입니다. 마서리는 오장미와 자신이 지나치게 닮았다는 사실을 더 이상 부정하지 못하고 출생의 비밀을 밝히기 위해 과거 병원과 기록을 추적합니다. 그 과정에서 쌍둥이와 관련된 결정적인 단서를 발견하며 큰 충격을 받습니다. 한편 채화영이 숨겨둔 오복길의 휴대전화는 점점 위험한 증거로 떠오릅니다. 강백호는 아버지의 사고와 쌍칼 사건의 연관성을 확신하며 수사를 재요청하고 채화영을 직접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이강혁은 강준호를 노골적으로 감싸며 지원에 나서고 이를 지켜보는 주변 인물들의 의심도 커집니다. 숨겨진 출생의 비밀과 뒤틀린 가족관계, 그리고 사라진 오장미의 행방에 얽히며 또 한 번의 거센 파국을 예고합니다.